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얼마 전부터 백형진 교수님과 함께 재활에 관련된 컨텐츠들을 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요청 주셨던 게 프레스 운동 시에 어깨에서 딱딱 소리가 많이 난다, 이거 해결 방법을 갖고 와라 라는 댓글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모셨습니다. 나와주시죠.
형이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백형진 교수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깨에서 딱딱 소리 날 때 어떻게 운동을 하셔야 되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컨텐츠를 준비해 왔습니다.
준비하신 거 맞아요?
아, 그럼요.
왜냐면 약간 야매 느낌이 난다, 교수가 아닌 것 같다, 좀 이런 댓글들도 있거든요.
그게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재미를 위해.
목이 더 돌아간 것 같아요.
오늘도 반대쪽만 해서 목을 교정을 하는 걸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게 레터럴 시에도 딱딱거리기도 하는데 오늘은 이제 프레스에 대해서 좀 궁금증을 풀려고 왔어요. 어깨에서 딱딱거리는 이유가 뭔가요?
어깨에 공간이 충분하셔야 되는데 어깨가 안으로 소위 말하는 말리게 되면서 공간이 자꾸 부족하게 됩니다. 이어폰처럼 이렇게 생긴 관절이 이어폰 모션에서 자연스럽게 돌아가야 되는데 안쪽에서 돌게 되니까 충돌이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건이나 인대들이 부딪히는 상황에서 치고 지나갈 때 딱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두 번 정도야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반복적으로 이걸 계속해서 하게 되면 닳아 없어지겠죠. 그 과정에서 염증도 발생하게 되고요. 그 과정에서 통증이 나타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동작이 이상해지게 됩니다. 그러한 문제가 있을 때 먼저 쉽게 테스트를 먼저 해본다고 생각하시면 한쪽 손을 반대쪽 어깨에 올리신 다음에 팔꿈치를 들어보시면 자연스럽게 눈을 가릴 수 있다 하시면 어깨 공간이 충분하신 건데 다 하신 거예요?
네.
자, 반대팔 잘 올라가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깨가 딱딱거려 본 적이 없어요.
몸이 이렇게 말려 있는데 소리가 안 난다는 게 역시 타고난 피지컬.
제가 왼쪽 어깨에서 프레스 시에 딱딱거린다는 걸 가정해놓고 소리를 없앨 수 있는 운동이 뭔지 세 가지만 계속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숄더 프레스를 하는 모습을 먼저 짧게 보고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운동하는 모습을 다 같이 보셨죠? 어깨와 팔의 위치가 같은 선상에 있어야 되는데 팔이 앞에 있다라는 거, 이것부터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팔을 풀었을 때 팔이 일자로 뚝 떨어져야 된다?
일자로 떨어지셔야 되고요. 이 공간이 있으면 안 된다. 그래서 이 공간이 있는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헬스장 부엉이라고 부른다. 부엉부엉 하고 다닌다고 이렇게 부엉.
이러한 경우에 엄지손가락이 최대한 밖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게 포인트고요. 손목을 바깥쪽으로 잡고 어깨를 최대한 돌리면서 시선을 반대쪽으로, 기둥을 민다 생각하시고 10초 이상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아홉, 열.
아.
그 다음 팔꿈치를 대고 더 회전을 최대한 주셔서 늘리시는 겁니다.
네.
하나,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까는 손등이 많이 돌아가 있었는데 지금은 손등이 좀 덜 돌아가죠.
오. 얘랑 좀 다른데요?
네. 하고 나면 자, 숄더 프레스 자세를 취해보면 끝까지 내려볼게요.
네.
얘는 좀 더 내려가는데 얘는 눌러도 안 내려가죠. 그래서 뻗어보면 팔 길이가
아이씨, 또 장애. <laughs> 또 삐꾸됐네, 씨.
여기서 달라진다. 그 다음 두 번째 루틴은 이 상태에서 손목을 잡으시고요.
아.
쭉 늘리셔서 옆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네, 쭉 위로 뻗어서.
넘어가시는데 이때 이걸 뽑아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이걸 쭉 손바닥이 하늘 볼 수 있게.
아. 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스탠딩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하체에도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체를 늘려주시는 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딱딱거리는 쪽에 다리를 반대쪽 볼링 치듯이 자세를 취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 넘기시면 됩니다.
방향을.
쭉 하나, 둘. 이때 손목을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 손목을 못 잡는다 하시면 팔꿈치 잡으셔도 돼요. 접은 상태에서 팔꿈치. 이 상태에서 넘기시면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나면 자, 누가 보면 운동한 줄 알겠어요.
아.
해보면 이쪽 팔은 매우 편안한데 이쪽 팔은 묵직하다. 여기까지 방법의 아쉬운 점은 혼자 하면 할 수는 있습니다. 하면 할 수는 있는데 중심 잡기나 이런 게 부담스러운 동작이다.
네.
그래서
헬스장 하기 조금 창피할 수 있겠다.
네, 살짝 부끄러울 수 있어요.
네, 살짝 부끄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구독자분들은 혼자 운동을 하고 계시면 잡아줄 사람이 없을 때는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늘리고 싶은 쪽 팔을 반대쪽 다리 사이로 넣어서 손목을 잡고 당기고 끌어올리시면 됩니다. 이 다리에 걸릴 수 있도록. 그러면 내 다리 자체가 하나의 지렛대 역할을 해주면서. 자, 근데 여기서 또 응용 동작이 뭐라 했죠? 각도별로 손목을 잡고 최대한 깊게 넣어서 이쪽 팔로 밀어주면서 하면 된다 그랬죠. 오버헤드 동작도 여기서 똑같이 할 수 있죠. 여기서도 똑같이 앉아서 하셔도 되고요. 근데 앉아서 하면 확실히 강도가 부족합니다. 하체를 못 늘리기 때문에. 그럴 때는 팔꿈치 접고 늘려주시면 효과적인 동작이 될 수 있고요. 여기서 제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동작들을 자주 반복을 하시면 숄더 프레스뿐만 아니라 당기는 동작들도 다 좋아질 수 있고요. lat pulldown도 도와주고 풀업 할 때도 도움이 되겠죠. 방금 한 건 앉아서 조용히
아, 친구가 없어도 보조자가 없어도 할 수 있는.
다양한 각도로 사람마다 어떠한 근육이 짧아져 있는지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스스로 찾아가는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그 딱딱거리는 쪽을 먼저 선행해서 풀어주고 그에 맞춰서 반대쪽도 같이 풀어주면 된다는 말씀이시죠?
원래는 딱딱 거리는 쪽보다 오히려 소리가 안 나는 쪽을 먼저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오.
그래야 정상인 기준을 설정을 하고 그거에 맞춰서 내가 문제 있는 쪽을 여기까지는 맞춰줘야 되는데, 내가 비정상인 쪽을 하다 보면 정상이 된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반대쪽도 덜 나쁜 쪽이었던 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쁜 쪽보다 덜 나쁜 쪽을 먼저 테스트 해보자.
아. 아. 아.
그래서 우리가 기준을 설정하고 그거에 맞춰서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제 프레스 시에 어깨에 딱딱거리신다는 불편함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요. 한 번씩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궁금하신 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